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 생활임금심의위원회가 이천이십이 년도 생활임금 시급을 일만 오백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내년도 생활임금 시급 일만 오백 원은 올해보다 삼백이십 원 인상된 금액이며 고용노동부가 고시한 내년도 최저임금 시급 구천백육십 원보다 천삼백사십 원 많습니다. 이를 월급으로 환산하면 이백십구만 사천오백 원으로 올해보다 육만 육천팔백팔십 원이 올랐습니다. 이번에 결정된 생활임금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되며 대상자는 계양구 소속 근로자와 출자 출연기관의 소속 근로자 사백육 명인데요. 단 국시비 지원으로 일시적으로 채용돼 추가임금 지급이 금지된 근로자와 생활임금 이상의 임금을 받는 근로자의 경우는 적용에서 제외됩니다. 구는 지난 이천십오 년 조례 제정을 통해 이천십육 년 생활임금제를 도입한 이후 매년 생활임금 시급을 인상해왔으며 이번 결정에 따라 구는 최저임금 대비 약 십억 구천여만 원의 예산을 추가로 확보할 예정입니다. 계양구는 동물보호와 유기방지를 위해 동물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이번 삼십 일까지 운영합니다. 신규 등록 대상은 반려 목적으로 기르는 이 개월령 이상인 개이며 관내 동물병원 스물두 개소를 통해 신청하면 구에서 등록 승인 후 동물등록증을 우편으로 발송합니다. 또한 소유자, 주소, 전화번호 변경, 반려견 사망 시에는 변경 신고를 해야 하며 변경 신고는 구청 또는 동물병원을 방문하거나 동물보호관리 시스템을 통해 신청 가능한데요. 미등록견은 시월 일일부터 반려견 놀이터 등 동물 관련 공공시설 이용이 제한되며 최대 육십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구는 다음 달 동물 등록 여부를 단속할 예정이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계양구청 지역경제과 동물보호팀에 문의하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계양구 올해의 책 작가와의 만남이 지난 이일 작전도서관 늘배움터에서 유튜브 생방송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계양구 올해의 책 작가와의 만남은 구민 참여로 선정된 계양구 올해의 책의 작가를 초청해 구민이 함께 읽고 토론하는 독서운동을 활성화하기에 마련되었는데요. 이번 행사에서는 성인 청소년 분야 올해의 책 모두 너와 이야기하고 싶어의 은모든 작가를 초청하여 책과 작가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며 소통과 배려, 삶의 여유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쓰고 났으면 먼저 이렇게 보여주고 의견을 구하고 이렇게 합평을 하는 매체들이 있는데, 이제 동료 작가 어, 가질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너무 기뻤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양구는 오는 삼십 일에 올해의 책 아동 분야 선정 도서인 걱정세탁소의 홍민정 작가를 초대해 두 번째 작가와의 만남 유튜브 생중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작가님께 기쁨을 드렸.
구 관계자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비대면 작가와의 만남을 통해 구민들과 책을 통해 소통하고 교류하는 기회가 되길 바라며 걱정세탁소의 홍정민 작가와의 만남 유튜브 생중계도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주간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